왜 죽어요, 우리가. 그냥.
그 총을 발사하면 우리가 죽어요.
<laughs>
자기 전에 정리는 어디 할매방이라도 모여가지고 정리를 합시다 한번.
할매방으로.
할매방으로 가서 할머니 자는 동안 죽지나 마세요 이러고.
이거 코 밑에다가 손 대고.
야, 아 미친.
<laughs>
숨은 쉬는지.
아, 눈 뜨고 있는데 이 사람 눈 뜨고 있는데. 아이고 이놈 새끼야.
아직 안 죽었다.
아직 안 죽었다 진짜.
두 분이 그렇게 로비에 나와 있는 사이에 바바라는 자다가 문득 눈을 떴는데요. 웬 덩치 큰 사람이 바바라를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아니 이런 미친놈이?
그러고는 손으로 바바라의 입을 막고요. 그대로 잘 들어. 나는 앤디 맥브라이드야. 내가 나와서 돌아다니는 걸 그놈들도 잘 알고 있어. 당신이 다시는 병원 근처에 얼씬도 못하도록 손봐주라고 나한테 시켰으니까. 나는 당신한테 해서는 안 될 말을 할 참이야. 그러니까 잘 들어. 병원에 끔찍한 게 살고 있어.
꿈꾼 거 아님?
내가 아직 그렇게 노망나진 않았어. 그래서 그놈이 앤드류 맥브라이드라 그랬는데
오락가락할 때 그 사람 그 사람이잖아.
그래 그놈.
네, 레이먼드가 얘기했던 사람.
근데 걔가 밖에 를 돌아다니고 있다고 그러더라고. 그러면서 내일 밤에 그 레이놀드 그놈을
레이놀드라니.
레이몬드요?
레이놀드가 누구야?
레이먼드?
레이몬드.
레이몬드.
레이먼드 그 녀석을 제물로 바칠 거라고 그 정신병원에 이상한 괴물이 살고 있다고 막 그러더라고.
좋다.
그놈 진짜 안 믿는 거지 지금. <laughs>
아, 들켰어. 아, 젠장. 그렇게 티났어? 그렇게 티났어? 아니, 그 사람이 갑자기 할머니 방에 어떻게 들어왔는 거야? 문 안 잠갔어요?
너무 잠갔는데. 네가 나갈 때 열어놓고 나간 거 아니야 혹시?
무슨 소리예요? <laughs> 그러고 나서 안 잠갔어요 다시? 우리 나가고? 할머니.
안 잠궜을 듯.
잠갔을 거야 아마.
안 잠갔구만. 그러니까 사람이 막 들어오는 거 아니야 미친 사람이.
그러게 말이야. 근데 하필 나를 찾아왔을까? 내가 제일
우리가 방에 없어서?
그런가?
올.
논리적이다. Logical, logical.
논리적이
우리가 방에 없어서?
그런가?
우리 방을 다 잠궈놔서?
아 그런가? 덜컥 덜컥 열리는군. 이것이야. 누구 한 명은 문을 안 잠갔을 줄 알았지. <laughs>
어쨌든 거기에 괴물이 있다는 건 확실하게 얘기를 했고 우리도 거기까지는 짐작을 했잖아요, 그죠?
응. 그치, 근데 사실 다 아는 얘기를 걔가 해주고 갔어.
<laughs> 그죠? 그죠?
응.
레이먼드한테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는 것도 일단은
그치, 레이몬드가 제물이 될 거라는 건 지금 처음 들었지.
그렇죠. 하필이면 걔를 노릴 거라는 거는 우리가 예상을 못했죠.
근데 걔가 말해준 걸로는 걔도 위험할 거라는 걸 알고 있긴 했어. 우린 그 정신병원 사람들이 다 위험할 거라 생각했는데 걔만 위험한 건가 봐.
아, 할머니 공리주의자였구나. <laughs> 이 얘기를 그러면 릭한테 할까요?
응.
하지 말까요? 하면 지금 총 들고 막 뛰쳐나갈까봐 걱정스러워서.
<laughs> 아, 맞다, 맞다. 그놈한테는 비밀로 하자.
무슨 얘기들 하세요, 여기.
아니 근데 비밀로 할 것까지는 없는데 내일 아침에 알려주죠.
어. 근데 그 병원에도 가봐야 하니까 내일 저녁에 병원 가기 전에, 정신병원 가기 전에 알려줘.
비밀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사람들 정말.
아니 근데
근데 대충 다 알고 있는 내용이잖아. 어. 걔만 아니 그 레이먼드만 위험하다는 걸 모를 뿐이지. 레이먼드가 위험하다는 걸 이미 알고 있었어.
맞아, 할머니가 틀린 말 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새삼스러운 일이 아니라고.
아 이거 근데 이거 얘기를 안 해주는 것도 위증죄란 말이죠.
진짜 지옥의 공리주의자다, 지옥의 공리주의자.
그냥 레이먼드가 위험하다는 얘기를 해주자.
<laughs>
알고 있잖아.
알았어요.
어.
그래요? 그래. 아, 할머니가 들은 얘기니까 할머니가 막 해석한 대로 얘기해 주도록 해.
<laughs>
장난치지 말고 말씀해 주시라고.
진지하다니까. 인도 어르신이 말하는 거 장난으로 하면 안 돼. 어른이 말하는 거를 귀 기울여 드려야지.
장난
<laughs>
어이없어. 네네네. 그래서요. 네네.
그놈이 자기가 앤드류 맥브라이드라고 하더라고.
네네. 네. 그래서 네.
근데 걔가 말했는데 그 정신병원에는 괴물이 살고 있고 그리고 정신병원에 있는 레이먼드도 내일 밤 위험해질 거라고 그러더라고.
듣고 있습니다. 네. 알고 있는 내용 아니에요?
그 사실 그건 그렇긴 해.
정말 새삼스럽게 이걸 왜 알려주러 왔다는 난 자랑하겠어요.
그러게. 우리가 모를 거라고 생각했나 보지. 진짜 친절한 청년이네.
신기하었으면 저희가 거짓말하고 있다는 걸 알죠. 할머니가 거짓말하고 있다는 걸.
아니야.
그래.
할머니를 믿어요.
아, 그래요. 일단은
일단 할머니를 믿으라고.
다 아는 얘기를 뭘 새삼스레 하러 왔담.
그러면 그죠? 우리 할머니가 노망이 났어요. 이러고 데리고 갈게요. 네.
그냥 들었던 얘기니까 예상하고 있다고 하니까 막 굳이 막 그렇게 심리학까지 이렇게 써가면서 막 하지 않을 것 같은데.
노망. 새삼스럽게 밤에 와가 똑같은 얘기 또 해주고 가고 있고.
역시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아, 네, 네, 주무세요, 교수님. 주무세요, 교수님.
아니, 자, 학생 잘 들어보게.
나 학생 아닙니다.
젊은이 잘 들어보게. 근데 만약에 우리가 갔다가 아무런 보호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없이 갔다가 우리가 다 죽을 수도 있지 않겠느냐고.
할머니가 진짜.
알겠냐고. 난 죽고 싶지 않아. 난 아직 30년은 더 살고 싶단 말이야.
왜 죽어요 우리가? 그냥.
총을 발사하면 우리가 죽어요.
<laughs>
<laughs> 모르시나요?
그 괴물이 있대, 괴물이 공격한다잖아. 거기서 날 밀은 것도 분명히 그놈이었을 거라고. 날 계단에서 밀은 것도.
아, 오컬트쟁이라서 이거를 안 믿기도 좀 뭐해 이거를.
분명히 써있잖아요.
야, 만약 잘 구해주고 싶지?
여기 명시적인 공포가 있다고요. 레이몬드 할머니!
레이먼드. <laughs> 레이먼드.
네, 이분도 왠지
치매 오시네.
레이먼드를 구해주고 싶지?
마음의 상처가 하나 난 것 같아.
<laughs> 레이먼드를 잘 구하려면 우리가 아는 게 많이 있어야 돼.
그래, 도서관 가자 그러면.
저기 그리고
빨리 집어넣어. 너 분노 조절장애 좀 고치고.
그러니까 저기 정신병원에 가셔야 될 것 같은데 약간 속으로만 생각한다.
<laughs> 뭐만 하면, <clears throat> 그니까 뭐만 하면 통 좀.
총 맞을까봐.
갑시다 갑시다.
아니, 저놈의 이상한 젊은이가 나를 갑자기 때리려고 그랬어. 째려보면 노려보면서.
아무래도 할머니 이제 오래 살긴 글렀나 보네. 뭐가 씌어도 단단하게 씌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할미를 오래 살게 해주려면은 네가 날 잘 돌봐줘야 된다는 거야. 아까도 이 할미가 막 맞았으면 니 몰랐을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러니까 계속 잘 지켜보고 있으라고 이 할미를. 그 사람을 관찰해 볼 순 없나요? 그 가는 사람을.
해볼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아이, 실패.
또 펌블 아니야 이거?
뭐 펌블이다 미친.
펌블인데? 무슨 일임?
<laughs> 미친.
대체 이게 뭐라고?
할머니, 할머니 무슨 일이에요?
바바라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
눈에 무슨 일이 있으신가?
이게 뭐야?
왜 나 또 무슨 일인가요?
민첩 판정해주세요.
아, 미친! 아, 나 왜? 오, 성공!
다행히.
네, 무슨 일이 있었었네요.
다 있으신.
그러면은 바바라는 도서관에서 내려오는 계단에서 발을 헛디뎠지만
엄마 깜짝이야.
다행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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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히 넘어지지
또 누가 날 밀었어. 또 누가 날 밀었다고.
피해망상증 할머니 되겠는데?
않고 다시 또 지표를 일어섰고 무사히
<laughs> 어르신!
독한 할머니야.
넘어지지 않았어요.
아이고.
앞을 좀 잘 보고 다니세요, 할머니.
한참 내가 날 지켜보라고 말한 게 방금 전인데. <laughs> 날 잘 지켜보라 그런 게.
이거는 루터 씨 잘못이네.
그러네.
아이고. 강제로 이렇게 스스로를 기대서 이렇게 갈 것 같아. 강제로.
<laughs> 힘들어.
강제 무축 당해가지고.
힘들어.
아이고.
레이먼드 사실 체력만 짰어도 상관없었던 거 아니에요?
<laughs> 왜 그래요 애한테 님은.
나는 애가 함께 여행 가는 줄 알았지. 근데 그게 아니었어.
이거 이제
토트넘 저렇게 사람 한 번에 많이 죽인 거 처음이에요.
나 계속 친구 아닌 척 하다가 마지막에 갑자기 <laughs> 불꽃
갑자기 청춘 드라마. 청춘 영화 찍었어. 한국형. 한국형 청춘 영화.
갑자기 혼자 비트 찍었음.
이게 교수와 간호사와 장교 셋이 모였는데 이런 범죄 모의가.
이거는 이길 수가 없어. 이길 수가 없어. 아니 그렇게 계속 구하자고 얘기하셨잖아요.
님이 위협했잖아, 총 들고.
맞아, 총 들고 우리를 마치 죽일 것처럼 옆에서 총을 들고 차를
너가 총 들고 위협했잖아.
아, 정말요?
돌진하지.
그럼 자네는 날 구할 생각이 아니었나?
내가 지금 <clears throat> 너 때문에 몇 명을 죽였는데 지금 내 앞에서 그런 소리를
너 때문에 지금.
아, 미안하네, 미안하네.
하는 거야 지금?